반갑습니다. 시민사회 네트워크 교당 박형선 교무입니다. 연일 이어지는 폭염과 폭우에 많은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전하며 건강에 이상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빠른 회복을 기원드립니다. 이런 날씨를 겪으면서 요즘 자연스럽게 하시는 말씀들은 기후위기가 심각해지네라는 말들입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기후위기라는 말을 하면 직접적으로 와닿지 않았는데 올해는 기후위기가 저희들 삶에 직접적으로 다가오면서 대부분의 분들이 심각하다는 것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는 기후위기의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 함께 생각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해가 갈수록 기후위기로 인한 재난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음을 모두 느끼실 것입니다. 올해 우리는 이례적으로 따뜻한 겨울을 지냈고 3월에는 건조한 날씨와 강풍이 겹치면서 경북 지역에서 대형 산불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장마는 장마라고 부를 수 없을 정도로 짧았고 그렇지만 그 짧은 시간에 한 지역에 집중적으로 대량의 호우가 발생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온이 올라가며 한반도 인근 바다의 온도도 25도 이상으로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북에서는 잡히지 않던 다량의 다랑어가 한 번에 1,000마리씩 잡히는가 하면 어패류가 집단 폐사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비단 이는 우리나라에서만 벌어지는 일들이 아닙니다. 올해 6월 말부터 유럽 남부 지역은 40에서 46도씨에 달하는 이른 폭염에 시달렸습니다. 스페인, 이탈리아, 터키 등에서는 여름이 오기도 전에 야외 작업 중단령이 내려졌고 학교는 휴교를 하고 원전 가동도 중단되었습니다.
지중해 해역에서는 3에서 6도씨 높은 해수 온도가 나타나며 대규모 해상 열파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바닷속 생태계 파괴는 물론 악성 건조, 적조와 해양 산소 부족 현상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산호초의 백탁 현상으로 해양 생물이 의지하고 살아갈 터전이 없어지는 심각한 사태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남미 지역은 극단적 폭염과 홍수, 산불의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인도, 파키스탄은 4월에서 6월 사이에 48도씨 이상의 고온에 노출되며 200명 이상이 사망하고 수백만 명이 열사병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이 기간은 지옥의 봄이라 불릴 만큼 극심한 고온이 지속되었으며 일부 지역은 학교와 공공시설을 전면 폐쇄했습니다. 남미 지역은 600만 헥타르 이상이 산불에 휩싸였으며 수천 명의 이재민이 발생하였습니다. 특히 볼리비아는 3월 국가적 홍수 사태로 인해 50명 이상이 사망하고 10만 명 이상이 거주지를 잃었습니다. 이 외에도 터키 이즈마르 지역은 강풍과 폭염이 결합한 화재로 인해 5만 명 이상이 긴급 대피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북극은 전 지구 평균보다 3배 빠른 온난화 속도를 보이고 있으며 해빙 감소는 기후 순환 시스템에 치명적인 교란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알프스의 빙하가 녹아 인근 지역의 산사태로 인해 많은 피해가 있음을 저희들이 TV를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기후위기가 지역적 재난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기후전쟁의 저자 하랄드 벨처는 기후변화에 사람이 둔감해지고 그것을 단지 자연현상으로만 인식하게 되는 순간 재앙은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기후위기가 불러오는 가장 직접적인 피해는 식량 생산입니다. 식량 생산이 1%만 변화해도 시장 가격은 두세 배씩 출렁이게 되며 이 변동성은 투기 자본의 개입을 불러들입니다. 특히 가격 변동이 큰 품목일수록 투기 세력의 타겟이 되기 쉽고 결국 식량 가격의 급등은 가난한 이들에게 생존 그 자체를 위협하게 됩니다.
볼리비아의 특산품이 퀴노아입니다. 2000년대 초반부터 퀴노아가 미래의 식품 모델로 급부상하였습니다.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볼리비아의 퀴노아 생산량은 3배 이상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선진국에서는 없어서는 못 사는 식품이 되었고 가격이 급상승하였습니다. 100kg에 28달러가량 되던 그 퀴노아 가격이 몇 년 사이에 204달러가 넘어가는 만큼 폭등하였습니다. 생산자 입장에서, 볼리비아인들 입장에서 이게 좋은 일이었을까요? 볼리비아 사람들은 생산은 하지만 자신들의 주식이었던 이 퀴노아를 비싸서 이제는 먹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 볼리비아인들은 주식인 퀴노아를 버리고 값이 싼 인스턴트 밀 제품을 주식으로 바꿀 수밖에 없어진 것입니다. 또한 멕시코의 아보카도 농장을 예로 들어보자면 아보카도가 건강식품으로 어느 순간 급북상하면서 멕시코의 아보카도가 전 세계 아보카도 생산의 8할 정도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아보카도 생산을 위해 산림을 파괴되고 수자원은 고갈되며 또 돈이 되는 곳에 멕시코의 갱단이 개입하여 농장주에게 돈을 갈취하고 듣지 않으면 그 농장을 불태우고 또한 살해하는 일까지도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생산 농가는 폭력 집단의 이권 개입과 생산비 증가 등으로 2중 3중의 고통이 따르고 멕시코의 부시장은 아보카도 농장으로 벌어들이는 돈보다 멕시코의 산림과 수자원이 미래 가치적으로 훨씬 더 소중하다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수입 대부분을 식료품 구매에 사용하는 저소득층은 극심한 타격을 받으며 이는 폭동과 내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입니다. 결국 기후변화로 인한 농업 생산성 감소, 물 부족, 생태계 변화 등은 경제적 기반을 약화시키고 기존에 존재하던 민족, 인종, 종교 간의 갈등을 더욱 폭력적으로 증폭시키는 계기로 작동하여 결국 각종 분쟁과 전쟁의 위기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2013년 지구과학자 마살버크 연구팀은 기온 상승과 폭우 등의 이상기후가 폭력과 갈등의 빈도를 높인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기온이 1도 상승할 때 폭력 사건은 4%, 집단 간 충돌은 14% 증가하며 2050년까지 지구 평균 기온이 24도 상승할 경우 폭력 사건은 816%, 집단 분쟁은 56% 증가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2019년 스탠퍼드대 연구팀은 20세기 발생한 무력 충돌 중 최대 20%가 기후변화와 극한 기후현상으로 인해 발생했으며 이 비중은 21세기에 더욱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기후위기가 분쟁과 전쟁을 일으키고 분쟁과 전쟁은 기후위기를 악화시키는 악순환의 고리가 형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원불교인으로서 우리가 인식해야 하는 것은 기후위기는 인류가 행한 배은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사농공상 각자의 직업 강령하에서 자리이타로서 서로 도움이 되고 은혜를 받았지만 어떤 기업이나 선진국들은 자리타해로서 과히 취하며 대량의 탄소를 발생시켰습니다. 산업혁명 이후 인간은 화석연료 기반의 문명을 통해 전례 없는 경제 성장을 이루었지만 이 과정에서 자연은 단지 자원의 공급처 혹은 폐기물 수용소로 간주되었습니다. 특히 신자유주의 체제하에서 환경 규제는 비용이나 장애물로 여겨졌으며 이는 다국적 기업의 탐욕적 개발과 생태 파괴로 이어졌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 후 70% 이상을 100개 미만의 대기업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상위 10%의 부유층이 하위 10%보다 40배 이상의 탄소를 배출한다는 연구는 이러한 구조적 불균형을 보여줍니다. 온실가스 배출로 인한 지구온난화는 작물 재배 가능 지역과 인간의 거주 가능 지역을 변경시키고 사막을 확장하며 식수 부족과 홍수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후재앙의 가장 큰 원인 제공자인 서유럽이나 북미 지역의 선진 산업국들은 이러한 변화를 가장 미미하게 겪고 있으며 오히려 가장 심한 고통을 받는 지역은 가난한 나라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재난관리 능력이 취약하고 대처 능력이 없는 나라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대처할 능력이 없는 가난한 나라들에서는 이미 기후전쟁이 발발했으며 환경변화와 생존 경쟁으로 인한 폭력 때문에 고향을 등진 환경 난민의 숫자는 현재도 이미 3억 명을 넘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2050년에 이르면 많게는 현재의 10배에 해당하는 난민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때가 되면 기존의 국제관계가 와해되어 그동안 기후변화에 대해 상대적으로 큰 영향을 받지 않던 선진 산업국들까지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후위기의 직접적인 피해는 가장 취약한 계층에 집중되었습니다. 예컨대 남태평양 섬나라들의 해수면 상승, 남아시아의 극심한 가뭄, 아프리카 농업의 붕괴 등은 탄소 배출과는 거의 무관한 지역에서 발생하는 재난입니다. 그런데 제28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기후변화로 인해 개발도상국의 손실과 피해 대응을 위한 기금 마련이 합의되었지만 그 약정액은 필요 금액의 0.2%에 불과했습니다. 기후행동 네트워크에 따르면 개도국들이 기후위기로 겪는 손실은 4천억 달러가 넘을 것으로 추정되었는데 손실과 피해기금 약정액은 8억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전 세계의 군사비 지출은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오염은 부자가 만들고 피해는 가난한 자가 본다는 말 그대로 자리타해로 수혜를 얻은 강자들이 약자와 무자력자를 보호하지 않는 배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기후위기는 법률인에 대한 배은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대종사님의 말씀과 같이 법률은 인도정의의 공정한 법칙이 되어야 합니다.
법률로 인하여 특정 개인이나 국가만이 아니라 개인, 가정, 사회, 국가 어디에 비추어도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국제사회는 강대국과 대기업의 이익만을 대변하는 협약이 이루어지거나 2015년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 국제사회가 모여 파리 기후협약을 맺었으나 우리나라를 비롯한 미국 등 강대국은 탄소 중립 약속을 이행하고 있지 않으며 탄소 배출에 가장 큰 책임이 있는 국방 분야는 탄소 중립은커녕 예산을 더욱 증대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우리는 보은을 실천할 때입니다. 그러나 개인의 삶의 태도를 변화하는 보은에만 머무르지 말아야 합니다. 기업과 국가 경제에 있어서 자리이타로서 할 것을 요구해야 하고 기후위기로 인해 피해를 받고 있는 약자와 무자력자를 보호해야 하며 기후위기를 막아낼 수 있는 법률을 제정하고 지키도록 요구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종교가 정치에 관여해서 되겠느냐, 법률 제정을 요구해서 되느냐는 말씀들을 하지만 대종사님은 원기 13년 월말통신 제4호 법회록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완전히 종교와 정치가 무관한 것이 아니다. 종교가 능히 법률을 낳는 수가 있나니 만약 종교가 연마하여 놓은 법이 정치상에도 적합 필요하고 보면 반드시 그 법을 정치가에서도 채용하게 될 것이요. 법률을 지키는 것이 법률에 대한 보훈이라는 소극적 해석이 아니라 인도정의의 공정한 법칙을 제정할 수 있도록 요구하는 것 또한 우리의 역할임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같은 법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표준인 3대 강령의 뜻을 깊이 한번 새겨보라. 사리연구에서 사자는 정치에 속할 것이요, 이자의 뜻은 종교에 속할 것이다. 여러분은 마땅히 정치와 종교를 아울러 밝혀서 복해 양족을 유감없이 얻을지어다. 정치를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이 아니라고 외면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연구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법은 연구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취사로서 행동해야 진정한 원불교의 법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만일 동포에게 배은을 한다면 모든 동포가 서로 미워하고 싫어하며 서로 원수가 되어 개인과 개인끼리 싸움이요, 가정과 가정끼리 혐극이요, 사회와 사회끼리 반목이요, 국가와 국가끼리 평화를 보지 못하고 전쟁의 세계가 되고 말 것입니다. 동포 배은의 결과입니다. 우리의 배은으로 동포들이 고해 중에 들었습니다. 또한 만일 전 세계 인류가 다 보은자가 되지 못할 때 혹 배은자의 장난으로 인하여 모든 동포가 고해 중에 들게 되면 구세 성자들이 자비 방편을 베푸사 도덕이나 정치나 혹은 무력으로 배은 중생을 제도하게 되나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배은 중생을 제도하는 것 또한 원불교 공부인으로서 행해야 할 보은행임을 밝혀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우리 원불교 시민사회 네트워크 활동을 통해서 보은의 길을 제시해 볼까 합니다. 원불교 시민사회 네트워크는 시민사회에서 원불교의 존재감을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대표적으로 원불교는 평화, 원불교는 탈핵이라는 네이밍은 타 종교에서 부러워하는 브랜드입니다. 성지수호에서 시작되었으나 지구촌 공동의 이슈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실천 종교로 원불교를 자림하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성주 소성리에 사드가 배치되면서 성주, 김천, 원불교 3주체 공동체는 평화운동의 대명사가 되었고 국내는 물론 해외 시민사회에도 널리 소개되었습니다. 지금도 간간이 해외 언론의 인터뷰 요청이나 국제행사 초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소성리에서 한 달에 한 번 정기적으로 열리는 원불교 평화기도회는 7년째 이어지고 있고, 원평화 대구 경북 회원들을 중심으로 매월 10, 20, 30일 진행되는 삼춘기도회도 3년째 지속하고 있습니다. 소성리와 사드, 원불교와 평화기도는 짝을 이루는 연관 키워드가 되었습니다. 올해 12월 22일 수명 완료를 앞두고 영광 햇빛 원전 1호기 문 닫는 300일 릴레이 기도가 진행 중인 것을 아실 것입니다. 광주 전남교구, 영광교구, 전북교구, 원불교 환경연대가 함께하는 영광 한빛 핵발전소 원불교 대책위는 호남 지역 시민사회 단체 연대의 중요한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원전 운영사인 한수원은 원불교의 생명, 평화, 탈핵 순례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 훨씬 안전에 신경을 쓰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방사선 비상계획구역 30km에 해당하는 6개 군 지자체와 주민들뿐만 아니라 부산, 울산, 경주 등의 시민사회 단체들에게도 원불교는 에너지 전환에 앞장서는 대안이 있는 종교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국회와 원자력 안전위원회도 원불교 대책위 공문을 여러 차례 받았기 때문에 원불교가 보내는 정책 제안서와 면담 요청에 긍정적입니다. 100개의 한빛 햇빛교당과 원불교 알리백을 실천하고 있는 원불교는 탄소 중립을 위한 종교계 역할 측면에서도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국회 기후변화 포럼에서 주는 대한민국 녹색 기후상에 종교계 최초로 원불교 환경연대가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원불교 시민사회 네트워크가 물꼬를 튼 대사회 활동의 브랜딩에 교단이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에 나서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오는 9월 26일 진행될 예정인 기후정의 행진에 원불교도 천지기도회와 행진으로 동참하도록 교단에서 안내하고 권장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기후위기를 넘어 기후재난이 반복되는 상황을 좀 더 적극적으로 알리고 교단적으로 행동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몇 명 되지 않는 활동가들과 몇몇의 교무님들, 교도님들, 이렇게 저희들이 앞장서서 실천하고 사례를 만들어가며 원불교의 위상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교단과 교단에서 작은 힘이라도 함께해 주십시오. 초록교당으로 등록해 주시고 원불교 환경연대의 회원으로 함께 활동해 주십시오. 300일 릴레이 기도에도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종사님께서 우리에게 밝혀주신 신앙은 의존하는 신앙이 아닙니다. 보답하는 신앙이자 주체적인 신앙이며 행동하는 신앙입니다. 우리가 먼저 더욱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요구하는 신앙인이 되기를 다짐해 봅니다. 함께 고민하고 연대하며 같이 행동하면 조금은 이 위기를 늦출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